옆에서 똥 쌌네.
다 씻었어?
어.
그러니까
아니? 손은 씻어야 돼.
김민준 씨 지금 몇 시죠?
지금이요?
예.
아 너가 나 뭐 너가
6시 반입니다. 모든 사람이 깨있을 시간이죠.
그 엄지척 모양이다.
지구의 모든 사람이
김민준 씨 준비됐어요? 동시 <laughs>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어 선글라스
나는 항상 피곤합니다.
선글라스 최고다. 나도 줘.
나 어, 선글라스 나도 있는데.
어디 더 말해봐.
아 저도 선글라스 가지고 싶다 그 바로 나올까?
야 진짜 더운데 근데?
동부인자의 말을 받들어라.
민준 씨 날씨 어떠세요?
오랜만에 이 시간에 밖에 걸어보는데요.
아니 날씨 어떠냐고 하니까 오랜만에 걸어본다고 하는 건 뭔 개똥단지 같은 소리예요.
삶이 정말 낭만이 없습니다. <laughs> 화창하고 아주 좋아요.
우 사장님 날씨 어떠세요?
날씨 아주 여행하기 좋은 쾌적한 날씨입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오랜만에 이 시간에 밖에 걸어보는데요로 시작해야 된다. 아니면 저기 카페도 있어. 뭐라고?
민준이 말은 들을 가치가 없어.
형이가 강남 사람이긴 해.
맥도날드 어땠어요?
맥도날드랑 똑같지 뭐.
마크도날드도 도일렛도
뽀삐뽀삐 뽀삐뽀란 말이야 요즘은
너네 그
マクドナルドグーグルトイレトキットカットディズニーランド。
뽀삐뽀삐
너네 그거 정신병이야.
그거 진짜 너무 옛날 얘기다.
너네 그거 정신병이라고.
뽀삐 뽀삐
부평의 남자 오정진.
진짜 부평 같긴 하다. 부평 같긴 한데.
어떠신가요? 부평의 온소감이.
아
아 햇빛이 하나 없는데 선글라스를 쓰는 그.
너무 눈이 부셔.
진짜 인위적이고 별로고 하남자 같습니다.
응, 너무 눈이 부셔요. 어, 그건 넣어줘.
와 빨리 가고 있습니다.
들어가라. 가자. 들어가자.
어 우리 없냐? 우리 뭐 사, 뭐 쿠폰 두 개 있잖아.
미니는 그런 거 없는디?
미니도 뭐 쿠폰 있지 않나? 아 이거 조심해 타고 그걸 또 끊고 또 가고 거기서 또 거기 다
줄 서지 말래.
쟤 어디 갔어?
진짜 일본 또 오고 싶어요. 1년에 세 번씩 올 거예요. 명예 일본인 시켜주세요.
내국노.
동영상을 정말 잘 찍으시네요. 혹시 하시는 일이 이쪽이신가요?
아니요 이런 거
죄송합니다. 살려줘 제발. 야 핸드폰 진짜 좋다.
진짜.
현우도 환장하는 일본 시골이잖아.
내가 환장한 건 너밖에 없어.
응, 내가 환장.
환장하겠네 씨.
이 김민준의 쓰레기 같은 인성을.
그니까 만천하에 공개하고 싶어.
그럼 어쩔 거지?
야 길이 너무 예쁘다.
아까 여기 사이 너무 많아.
놀라지도 않죠?
아니 그거 하자. 이거 이거 머리.
예?
인천에서 맨날 하는 거잖아.
비 왔나? 비 아니 안 왔는데.
뷰도인이라고?
byodoin.
교도인. 이거 보려면 300엔을 더 내야 된다고 합니다.
10엔짜리 있냐?
조금 있을걸? 왜?
꺼내봐.
안 돼? 어 저기 다나가 있다. 다. 어 현우가 여기 왜 있어? 현욱의 미래입니다. 묻혀 있죠. 너무 기대하면 안 돼. 여기서?
오늘 날씨 장점 너무 좋다. 단점 너무 좋다. 앞면도 보여주세요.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거 언제 보러 가지? 오사카 미술관?
신관 후기.
마지막 날 오전에 이 신권의 뒷면에 나오는 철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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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갑니다. 지금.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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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때릴 순 없나요?
철석 철석 철석.
그래서 엄청 시원한 박물관 다녀오셨는데 후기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진짜 시원했고 진짜 시원했습니다.
우지지 씨, 우사장님.
지금 기분이 좋아졌어요.
왜요?
너무 더워서요.
앙 김호춘년
동빈 씨.
빨리 가자, 씨발.
와
와.
이거 이득이야. 3,000엔 내고 산 거잖아. 아니 300엔, 300엔 내고 산 거잖아.
1300엔.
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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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차.
근데 일본 서버도 진짜 또
뭔가 앉을 수 있는 데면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잡았어?
말차 안.
개 시원하다.
찻집에서 사준 우지지 김민주 감사합니다.
가시지요 가시지요.
고고. 김민주 씨 오자마자 열차가 왔는데
비행기 지연됐잖아. 닥쳐.
누구 때문인가요? 너 때문이라고.
럭키 가이.
어 기, 기회 시작된.
나는 여행 가서 날씨가 나빴던 적 한 번도 없어.
야, 앉아 저기 앉아.
어.
김민주 씨 맛있어요?
소스가 신안을 먹는 것 같습니다. 신안에 찡긋.
미친놈이.
아이 아이. 아 이게 오리엔탈이야?
오리엔탈리즘.
오리엔탈 소스 좋아하는데.
보면은 이렇게 산 정상까지 이렇게 다 서 있어요 저거.
음, 와, 근데 진짜 대단하다.
저 그 근데 세우는 게 잘 되고 싶은 사람이 기부하면 이제 그 이름 세워주는 거야.
응. 아, 근데 왜 그걸 내 밀면서 얘기해?
<laughs>
밀면서 왜 얘기하세요?
찡긋. 모든 도전은 실패에서 성공이 나온 거다.
음, 나를 밀어서 넣는 거에 실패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실패할 걸 알더라도 도전해봐야 한다.
더위 먹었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시작한다. 미래로 우주.
아, 미친 거 아니야?
나의 살던 고향. 맛있어?
맛있어요.
쌍둥이.
바보가 따로 없다 진짜. 김민주 씨 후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현욱이는 40살에 결혼한다.
우사장님 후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 저 나무를 한번 찍어주세요. 저 갈라진 틈을 보수한 자국이 보이시나요?
나무는 착화제가 없으면 생각보다 불이 붙기 어렵습니다.
예. 저거 빼고 놀랍지 않았어요.
이게 왜 놀라워요?
착화제가 없으면
동민 씨 한번 후기 부탁드립니다.
음, 넓고 좋네요.
<laughs> 진짜 무미건조하다 셋 다.
놀라운 사실 뛰었어.
놀라운 사실 여기는 시원하다.
오이. 오이.
민주 씨 박, 박물관 어떠셨어요?
더러워. 개입니다.
와.
민용.
<laughs> 뭐라고?
찍어 맞는 말 아니야?
근데 이게 워낙 작아가지고 어, 아, 지금 조금 있는데
씌워지고 있는 거 아니야?
반테리.
생콜라 맛 어떠세요?
날것의 맛입니다.
노잼?
걸어다니는데 진짜 향이 그냥 우지 우지인 것 같은데?
야, 이름도 우지야. 아닌가? 우지 우지 한 잔 먹고 폭주하는 김민준 씨 표정이 그- 그의 표정이 너무
좋았다.
도코니.
뭐야 둘 다 벌써 다 마셨어?
어.
너만 먹어? 너만 입이야?
<laughs> 들어가! <laughs> 지성이 없어졌어.
그가 없어서?
<laughs>
미쳤다.
뛰어. 뛰어.
현욱이 말은 위험성이 1도 없어.
쓰레기 같은 대화하니까 바로 영상 각 잡는 거야.
어. 니네는 좀 사회적으로 매장당해야 돼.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거 위험.
야끼니꾸의 미친 남자 김민준이 추천하는 그니까 벌써 연기 나와.
야 저기 연기 나는 거 봐.
마 준비됐나?
가자!
마 준비됐나?
아니 그 약간 불이 셌으면 좋겠어.
준비됐나?
와.
예. 무한리필 시간 타이머 뜨기 시작했습니다. 시간 시간 체크해봐.
야 고기 좋은데?
30. 두 개면 될 것 같아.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야 그만 올려. 고기가 없어서 못 먹는 상황입니다.
진짜 화가 나요.
아, 표정 봐. 씨.
나 아직 배고픈데. 이거면 또 30분 달릴 수 있겠지? 그럼 마지막에 라스트
김민준 씨 어떠셨어요?
Can I this question? 지갑이 온다. 장을 비워라. 지갑이 온다.
<laughs> 또 먹어?
이것이 오사카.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미친놈이야?
반지. 엥? 동전지가? 괜히. 어? 이거 이거 세 개가 걸리는데?
어이구야.
이거 뭐야?
역시
민주씨 상남자식 쇼핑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늘 있는 일입니다.
부사장님 첫 돈키호테 어떠셨어요?
어, 첫 돈키호테 처음에는 조금 시큰둥한 느낌으로 들어갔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아주 근데 더.
예, 김민주 씨가 원한 이제 그 불끈한 이거 그냥 그대로 찍을 수 있어요. 그다음에.